Hey, Doc, we better back up. We don't have enough road to get up to 88. Roads? Where we're going, we don't need roads.
자, 그러면 5위는요?
과거로 현재로 미래로 과거로 과거로 현재로 미래로 Back to the Future.
<laughs> Back to the Future.
아유, 정신없어요.
네, Back to the Future입니다. 세 편이 나왔죠?
네, 세 편이죠.
네, 세 편이 나왔고 1985년에 1편이 나왔고요.
네.
1989년에 2편이 나왔고 1990년에 3편이 나왔습니다.
그렇죠. 네.
Robert Zemeckis 감독의 영화고요.
옛날에 이렇게 감독도 비교하면 Zemeckis, 짐 카메론, 그다음에 스필버그 이 세 명을 항상 비교했거든요.
네.
상업 영화 감독 중에서.
네.
근데 제일 그 뭐랄까 실속을 차린 게 Zemeckis 같아요. 그래서 사람들 제임스 카메론이나 스필버그 얼굴을 아는데 Zemeckis 얼굴 아는 사람 별로 없잖아.
그렇죠.
그거 되게 좋거든. 사람들 얼굴을 모른다는 게.
오샥 형도 사람들이 잘 몰라보니까 좋죠.
나는 좀 인상이 특이해서 사람들이 한번 보면 잘 안 까먹기 때문에 최대한 이 영상 매체 같은 데는 안 나가려고 옛날에도 노력을 많이 했는데 요즘 뭐 불러주지도 않지만 사람들이 알아보는 게 되게 싫고, 내가 왜 그랬냐면 그 처음에 94년도에 그 웬즈데이 머피의 법칙으로 데뷔하고 나서 우리가 무슨 케이블 이런 데서부터 시작을 해서 방송을 나가기 시작했는데 지하철에서 사람들이 알아보더라고 나를.
네.
그러면서 근데 그 알아본다라는 게 어머 뭐 연예인 뭐 사인해줘 이런 게 아니고 이렇게 보고 혹시 어디 나오지 않았어요? 막 이렇게 물어보는 거 있잖아. 사람들이 되게 무례하거든.
그쵸.
그 예의 바른 사람도 있지만 무례한 사람들이 되게 많아. 그래서 연예인들이 삶이 되게 고달파요.
예. 맞아요.
내가 그런 걸 주변에서 많이 보기 때문에 최대한 나는 얼굴을 안 까야 되겠다. 내가 평범하게 생겼으면 모르겠는데 그것도 아니고 눈에
아니 근데 오늘 오장님 머리가 왜 이렇게 위로 섰어요?
아까 여기 TV 자서 그래.
<laughs>
여기서 진욱이.
예, 저기 브라운 박사랑 비슷한. 네, 마이클 제이 폭스가 주인공 마티 맥플라이라는 소년 역할로 나왔고요.
예?
이때 마이클 제이 폭스는 엄청 아주 예쁘더라고요.
상큼하지.
예.
네, 아, 그 청바지는 뭐.
써니텐 무슨 광고 모델처럼.
예, 그렇죠.
완전 상큼하지.
예.
여기저기 뛰어다니고 막
예.
마이클 제이 폭스는 이 영화 바로 하기 전에 패밀리 타이스라는 되게 유명한 미국 드라마인데
펄짝펄짝 아주.
네.
가족들 막 나오는 재밌는 가족 그걸로 엄청 떠가지고 그러니까 우리로 따지면은 뭐 전원일기 정도? 그 정도의 임팩트로 히트를 친 드라마가 있어요. 거기에서 이제 아들로 나왔죠. 그래갖고 되게 인기가 많아서 이 Zemeckis랑 이 팀이 마이클 제이 폭스를 캐스팅하는데 되게 애먹었다 그러더라고. 그 드라마랑 좀 겹쳐가지고. 근데 지금은 패밀리 타이스는 사람들이 기억 못하고 백투더퓨처를 기억을 하죠. 많은 사람들이.
네.
예?
그리고 그 맥플라이에게 그 타임머신 자동차를 개발해주는 예, 그 박사님, 브라운 박사 역으로는 Christopher Lloyd라는 배우가 아주 개성 있는 배우죠.
예. 그렇죠, 그렇죠.
예, 그 배우가 역할을 했습니다.
이 배우가 이 백투더 퓨처를 살렸어.
예, 지금 우샥형 머리 스타일이랑
<laughs>
네, 좀 똑같은데요?
비슷한
너 왜 그랬는데? 너 머리가 어떻게 됐는데?
로이드 예, 브라운
네.
부시시 붕 뜬 머리.
박사 같아요.
그래?
예.
난 과학 완전히 챔피언인데.
<laughs>
브라운 박사가
약간 아인슈타인 같고, 뚱뚱한 아인슈타인 같기도 하고.
예.
아, 알겠고요.
그 번개 맞고 그 머리.
약간 근데 정신없고 그런 건 비슷해.
<laughs>
예.
<laughs> 바보야, 바보.
예, 그리고 뭐 그 외에도 수많은 배우들이 출연을 했습니다. 이 두 명이 뭐 거의 핵심 인물이니까요. 예.
그쵸. 그리고 중간에 이제 마이클 제이 폭스 여자친구로 엘리자베스 슈라는 또
예, 엘리자베스 슈가 2편에
2편에 나왔죠.
아,
나왔었죠?
음.
2편에. 예.
1편에 나왔던 걔가 안 나오고 뭐 캐스팅에 문제가 있었는지.
엘리자베스 슈는 그 라스베가스를 떠나며
그렇죠.
그쵸. 아, 거기서 아주
나왔던 여자 배우고, 또 뭐 할로우맨에도 나왔었고요. 예.
할로맨에서 나오죠.
또 세인트라는 영화에도 나왔습니다.
예, 생각보다 글래머고 예쁘죠.
예뻐.
섹시해요. 젊었을 땐 더 섹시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마이클 제이 폭스 엄마로 나오는 게 Lea Thompson이라는 여자죠.
엄마도 예뻤는데.
그 리아야.
리아, 그죠?
음.
컨센티나.
예. 백투더 퓨처는 뭐 85년도에 나와서 그해 제일 돈을 많이 번 영화였어요. 1985년도에 나와서 타임머신 이 화두를 확 던져버린. 예? 물론 그 전에도 타임머신에 관한 영화나 뭐 책, 소설 이런 거 굉장히 많았죠. 정말 사람들한테 어떤 상상력에 아주 제일 만만한, 어? 내가 과거로 간다면, 내가 미래로 간다면 맨날 생각하는 거 아니야. 우리가 살다가 아씨, 내가 그때로 돌아갈 수 있었다면, 아니면 내가 미래를 알고 싶다거나. 그래서 사람들이 늘 생각하는 건데 그거를 영화로 스토리를 아주 재밌게 만들었어요. 그래가지고 스필버그가 프로듀싱하고 Robert Zemeckis가 감독을 하고 그렇게 해서 만들어낸 영화니 뭐 히트를 안 할 수가 없었겠죠. 그래서 뭐 지금 봐도 굉장히 재밌어요. 스토리 재밌고. 아무튼 이 마티 맥플라이,
예.
네.
네, 맥플라이 이 집안, 얘가 이제 1편에서는 얘가 이제 과거로 한 30년 전으로 돌아가서 자기 엄마 아빠
맥플라이. 그쵸.
둘이 만나서 사랑하게 되는 그 순간으로 가는 거지.
그때로 갔는데 얘가 거기에 개입을 해가지고 엄마가
엄마가 얘를 좋아하게 되잖아요.
좋아하죠.
자기를 좋아하는 거야, 아들을.
이게 이론 중에 이거예요.
호감을
시간 여행의 파라독스라는 게 있어. 이게 어떤 거냐면 내가 과거로 갔는데 과거로 가서 잘 모르고 교통사고를 냈어. 근데 내가 나를 죽인 거야. <laughs> 옛날에 나를.
그렇지.
그러면 내가 지금 존재할 수 있을까 없을까 이런 것에 대한 그 과학적 논리예요.
그래서 뭐 중간에 뭐 가족 사진 중에 형이 막 지워지고 막 이런 게 나오죠.
네, 지워지고 그러죠.
그 아인슈타인의 상대성 이론 같은 거 아니야? 나 잘 모르지만.
그러니까 시간 여행의 파라독스라는 그 이론이에요.
그 막 슈퍼맨이 지구를 반대로 막 돌면은 <laughs> 과거로 돌아가고 빛의 속도로 돌면.
다시 거꾸로 가고.
아니 그거는 아인슈타인이 어떤 얘기냐면 빛의 속도로 날면 빛이 도달하는 순간보다 더 멀리 가기 때문에 이게 뭐 시간이 그 천천히 가서 그걸 더 빨리 가면 시간을 거꾸로 갈 수 있다는 논리가 아인슈타인이 얘기하는 시간 여행의 논리인데 여기 그런 내용은 잘 아닌 것 같고.
그거는 근데 나는 그래도 이해가 안 가는 게 그거는 그 아킬레스랑 거북이 경주 그 얘기랑 똑같은 것 같아. 그 결국엔 못 앞질른다는 거 같은데 몰라 모르겠어요.
그렇지, 그렇지.
난 뭐.
그거보다 빨리, 빛보다 빨리 가면 시간을 거꾸로 갈 수 있다. 이런 논리야.
아무튼 예, 얘가 과거로 가는 이유는 과거로 왜 가냐? <laughs>
과거를 그러니까 박사가 <laughs> 타임머신을 발견했다고 좋아서 이거 찍으라고 그래.
그렇죠.
근데 이 박사가 뭘 갖고 이제 연료를 만드냐면 플루토늄 가지고 만들어.
네.
근데 이란인가 이라크에
손님을 훔쳐서.
네.
그렇군.
그걸 훔쳤어. 그래서 걔네들이 와서 박사를 죽여. 그러니까 얘가 도망가다가 리비아인가?
이란이 아니고 리비아.
아니, 하여튼 그래서 하여튼 막 도망가다가 시간 여행으로 넘어가 버린 거예요. 그래서 1950년대로 가서 자기 어머니 아버지를 만난다.
사고로 간 거네요.
그치?
그렇죠.
응.
그렇죠?
그 88발로 달려가지고 넘어간 거야.
예, 하여튼 거기에 나오는 악당들이 있어요. 테러리스트들. 그게 이제 이게 80년대 중반 레이건 때니까 리비아랑 엄청 싸울 때 아니야. 리비아 카다피랑. 나는 어렸을 때는 몰랐는데 지금 보니까 이게 좀 그런 요소가 있더라고요.
음.
우리가 전에 총알탄 사나이 할 때 처음에 독재자들 막 혼내주고 그랬던 것들이 굉장히 위험한 얘기이고 위험한 발상이었던 건데 미국이 되게 거만하게 이런 영화들을 만들었던 거지.
네. 네.
80년대 사실 아무렇지도 않게. 스필버그가 만든 영화 보면은 굉장히 히트작 중에서 인디애나 존스 레이더스 시리즈 있죠.
예.
음.
그것도 보면은 그 제3세계 가서 막 그 걔네들의 문화유산 이런 거를 막 파헤치잖아. 미국에 가가지고 막 그리고 막 가져오고 이런 거를 아무렇지도 않게 했던 거야.
막 뺏어오지 사실.
그걸 또 우리는 예, 그래서 1편은
재밌다고 보고 넘어가죠.
1편은.
이제 30년 전으로 돌아가서 자기 엄마 아빠를 다시 연결해주고,
그렇죠. 그 주먹 한 방에.
그리고 얘 아빠를 못 살게 굴던 비프라는 그 악당이 하나 있죠.
네.
그 동네 덩치.
동네. 네.
근데 그게 현실 세계에서는 이제 아빠의 보스였는데,
상사가 되죠. 예.
그게 그런 거죠. 이제 과거에 가서 과거를 바꾸면 미래도 바뀌어 있다.
미래가 이제 좀 바뀌어 있어. 다시 나중에 오니까 집이 막 좋아졌잖아.
그렇죠.
형도 막 양복 입고 있고.
그렇죠.
그다음에 2는 반대로 이제 미래로 가는 거죠. 1편 끝이 어떻게 끝나냐면 Christopher Lloyd가 박사가 와가지고 큰일 났다, 빨리 미래로 가야 된다 <laughs> 이러면서 끝나. 그러니까 2편이 나오는 걸 암시를 한 거죠. 그래서 스필버그 다워 하여튼 이 돈 버는 데는 아주 귀재예요. 근데 바로 안 나오고 한 4년? 5년 정도 있다 나왔죠. 영화가 4, 5년 있다가 그 뒷 얘기를 해주죠. 미래로 가는 거야. 그래서 2편 첫 장면을 보면 재밌는 게 1편의 마지막 장면을 그대로 재현해서 다시 찍었어.
네.
근데 이제 배우가 엘리자베스 슈로 바뀌어 있죠. 똑같이. 근데 4, 5년씩 다시 늙어 있지. <laughs> 그거 캐치하는 것도 재밌고. 그래서 2편은 이제 미래로 가는데 나는 2편을 극장에서 봤는데 너는 없었나?
나 없었어.
영호랑 형구랑 봤구나. 대한극장에서. 전에 그 바다극장에 야로가 <laughs> 바다극장에 야로가 있던 대한극장 가서 백투더퓨쳐 2를 우리가
바닥. <laughs>
공소시효가 안 지났나 몰라.
뭐 이게 89년이니까 우리가 고등학교 비리 때인가 뭐 하여튼 봤는데 그때 이 영화 너무 재밌게 본 거야.
정말 재밌게 봤어요. 맞아요.
지금 다시 보면 좀 촌스러운데 80년대니까. 근데 그때 당시에는 세련되고 멋있고 막 이 첨단의 비주얼 이펙트랑 이런 게 총동원된 거야.
그렇죠. 미래를 보여주는 장치들이 정말 좋았어요. 아, 그 신발.
<laughs>
아, 그 신발 저 진짜.
나이키 광고를 해주죠.
예. 그리고 그 조스.
날아다니는
그렇죠. 날아다니는 신발.
스케이트보드?
날아다니는 스케이트보드.
음.
예.
네.
그리고 홀로그램으로 조스.
예, 홀로그램으로 해서 조스가 덮치는 거.
그렇죠. 스필버그 영화니까 조스가 나오잖아.
예, 조스 딱 광고판이잖아요.
또 자기가. <laughs>
그러니까 마이클 제이 폭스가 놀래갖고 몸을 숙이잖아요. 그 조스가 이렇게 딱 제이 폭스를 덮치면서 싹 없어지죠.
<laughs> 맞아. 그 첫 장면에 그런 게 있어요. 그러니까 미래로. 근데 그 미래가 미래라고 그래봤자 2015년.
지금쯤이야. 지금쯤이야.
<laughs> 지금 13년인데
내후년이네, 내후년.
내후년이네.
내후년인데 뭐 이렇게 신발 신으면 자동으로 푹 이렇게 되고 그러진 않죠. 나르는 스케이트보드가 있고. 사람들이 좀 이렇게 뭐랄까 너무 낙관적인 것 같아, 미래에 대해서. <laughs> 과학은 계속 이렇게 발전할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렇게 뭐 빨리 발전하진 않아요. 그래서 2는 미래를 가가지고
그 2에서의 가장 중심이 되는 내용은 이 인간의 탐욕이 나오잖아요.
그치.
이 비프가 이 내용을 알면서 그 미래에서 그동안 스포츠 경기의 스코어가 정리돼 있는
비프가 이제
스포츠 영감이라고 그러지.
그리고 예, 스포츠 영감 가지고
50년간의 스포츠 영감을
음.
그렇죠.
책을
그리고 과거로 다시 돌아가잖아요.
뿌려가지고 과거에 자기한테 갖다 주지.
그렇죠. 갖다 주는 것도 좀 웃겨요. 그 주먹 맞는 현장에 있을 때 뭐 막 그거를 이제 보면서 해서 책을 이거 절대 잃어버리지 마라 이거를 이러면서 이제 가죠.
맞다. 예, 맞다.
그러면서 다시 그것 때문에 미래가 다시 바뀌어 있죠.
음.
예, 그래서 이제 비프가 억만장자가 되는 거지.
살렘처럼. 그렇죠.
그걸로 돈을 스포츠 도박을 해가지고. 근데 그걸 다시 이제 마이클 제이 폭스 마티가 뭐 이제 바로 잡는다 뭐 이런 내용이죠. 3는 또 서부 시대로, 서부 시대로 돌아가는 거예요.
서부로 돌아가죠 또.
1800년대로. 뭐 하여튼 그래서 이제 이게 이제 Back to the Future trilogy가 되는 거죠. 전에 우리가 얘기했던 어떤 그 트릴로지를 완성하는 거죠. 영화들이 이게 트릴로지가 되면 삼위일체 이론처럼 세 편을 뭐 만들어야지 꼭, 그래야지 원이 풀리나 봐.
뭐가 완성이 된다는 그런 느낌이 있죠. 예.
근데 항상 3편은 좀 흥행이 잘 안 되고 그러는 경향이 좀 있죠.
근데 제가 2003년도에 유니버설 스튜디오에 갔었는데 LA에 있는 그때 가장 인기 있는 코너가 이 백투더퓨처관이었어요.
백투 퓨처.
거기는 한참 줄 서서 네, 되게 오래 기다려서 들어가서 봤던 기억이 있어요.
그렇죠.
다른 데는 그 정도로 인기는 많진 않았는데 그 자동차를 실제로 타요.
거기 들어가면 뭐가 있어? 아,
실제로 타고, 그러니까 요즘은 그런 거 별로 없는데 예전에 뭐 롯데월드 같은 데 있었거든요. 이렇게 앞에 이렇게 영상이 있고 그 영상에 맞춰서 막 이렇게 움직이는, 예,
아, 그렇죠. 맞춰서 의자 움직이는 거.
의자 움직이는 거?
그게 다이나믹 시어터였나?
예, 그런 형태로 운영이 됐는데 상당히 재밌었어요.
뭐 그런. 음.
저도 기억에, 예, 기다려서 탄 보람이 있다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하여튼 그리고 2랑 3는 바로 이어서 나왔어요.
네, 89년, 90년 이렇게.
그지? 물론 1편만큼은 그게 큰 돈을 벌거나 이러지는 않았는데 그래도 굉장히 히트했죠.
음.
이 자동차가 난 되게 갖고 싶었어. 양 옆으로 문 열리는.
아, 맞아요. 그렇죠.
그게
시저 도어라고 하나 그걸?
예, 이 차를 만들다가 DMC가 도산했대요.
DMC 망했어?
<laughs> 아, 영화까지 이렇게 잘 만들었는데 왜 도산했어?
하여튼 그 드로리안이란 차, 그 이렇게 문이 위로 이렇게 열리는 스포츠카처럼.
예.
그래서 드로리안이 나중에 막 날아다니고 하죠. 2, 1 마지막 장면 보면 이 차가 88마일이라는 게 되게 중요한 거야. 보통 야구 선수들이 공을 던지면 88마일에서 90마일 정도 던지죠.
그렇죠.
90마일이 한 140km 정도 되나? 킬로?
그렇게 빠른 속도는 아닌데.
<laughs> 던진 그 정도로 밟고 왔지 여기.
그럼요.
오.
이 백투더퓨처 같은 경우는 포스터가 좀 재밌어요. one이 마이클 J. Fox 혼자 시계를 보면서 이제 그 차량 문 열린 대로 서 있고, two는 자기랑 박사님, 그리고 쓰리는 자기랑 박사님이랑 그 서부시대의 그 여자 주인공 해갖고 셋이 같이 서.
같이 나와? 그 아줌마가 길버트 그레이프에서 조니 뎁 꼬시던 아줌마였잖아.
아, 그런가요? 아, 그랬나? 그래서 one, two, three를 이렇게 사람 수로 표현을 했어요.
네. 뭐 그 1, 2, 3 중에서 뭐가 재밌었어? 진욱이는?
저는
진욱이가 또 백투퓨처 매니아라서.
아, 좋아요. 좋아하는데 one도 되게 좋아하는데 저를 가슴 떨리게 했던 건 two였어요.
그래?
예.
그 당시에 가슴 떨렸어? 아니면 지금 봐도 그래?
그 당시에는 엄청 떨렸고 지금은 그냥 추억 삼아 보듯이 어우, 2는 너무 좋아했어요.
아, 근데 이게 저메키스가 처음에 이 대본을 받아들고 얘를 무지하게 벤치를 맞았대. 영화사들 찾아다니면서. 이거 이게 무슨 영화가 되겠냐. 어? 그러다가 이것도 역시 유니버설이 픽업을 했는데 스필버그가 이제 여기에 혹한 거야. 스필버그가 프로듀서가 됐죠. 약간 스필버그의 느낌이 많이 나죠. 영화 여기저기에서. 아무튼 맘껏, 응? 시간 여행을 맘껏 하게 해주는 영화야. 1, 2, 3 다 보고 나면 좀 질려요. 시간 여행 이제 그만 시간을 그냥 현재 살고 싶어요. 하도 그래서.
형은 이제 너무 이렇게 시리즈를 한꺼번에 보고 나서 질리는 경향이 있으시네요. 혹성 탈출 <laughs> 시리즈.
혹성 탈출.
아, 근데 형처럼 보면 질릴 것 같아요.
<laughs> 이거는 이렇게 무협지처럼 one 끝나면서 two를 막 예고하고 그러잖아.
그렇죠.
그래서 보게 되잖아.
보게 되죠. 보고 싶고.
근데 그렇게 영화 보는 거 재밌어요, 사실.
그치.
한꺼번에 쭉 모아서 보는 거.
시간만 있으면 그렇게 보면 좋죠.
예. 그 형 대부 시리즈 그렇게 보시듯이.
대부분은 그렇게 보면은 끊을 수가 없지.
예. 매트릭스도 그래요.
매트릭스.
예, 매트릭스도 1, 2, 3를 연결해서 보면 되게, 모아서 보면 되게 재밌어요. 예.
매트릭스도 그렇고. 제일 빡센 게 반지의 제왕이지.
그렇죠. 반지의 제왕.
반지의 제왕은 너무 길어서 재미는 있죠.
아니 근데 재미는 있지. 해리포터 같은 거는 그냥 한 편씩 봐도 뭐 상관이 없는데 반지의 제왕은 진짜 재밌으면서 이렇게 동이 터 막.
좀 페인을 만들어요.
<laughs>
그
반지의 제왕 한꺼번에
약간 페인.
시리즈를 한꺼번에 보면.
보면 맞아요. 그래요. 약간 근육통도 오는 것 같아요. <laughs>
자려고 누우면 그 눈이 보이잖아, 이게 눈. <laughs>
예. 하여튼 트릴로지를 완성을 했죠. 백투더 퓨처는. 그래서 90년 이후로는 뭐 4가 나온다거나 이러지는 않고, 마이클 제이 폭스가 병을 얻었죠. 병이 생겨서 파킨스 병에 걸렸죠. 그래서 90년대 이후로는 활동을 많이 못해요. 그래서 목소리 출연만 하고 지금은 이제 좀 병이 좀 심해졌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마이클 제이 폭스는 억만장자잖아. 돈 많이 벌고 출연한 영화마다 다 히트를 해가지고.
네. 그러겠죠. 예.
히트했고.
근데 돈이 많으면 뭐야. 그 병을 못 막은 거야. 그래서 마이클 제이 폭스 파운데이션이라는 걸 만들어서 파킨슨 씨 병을 치료하는 그런 재단과 그런 걸 만들었어요.
음, 음,
그래서 아주 그 파킨슨 씨 병 쪽으로 의료가 많이 발전을 한다 그러더라고. 마이클 제이 폭스 때문에.
음.
그 다음에 화성침공도 나왔네.
처음에는 그 병이 뭐 심하지 않아도 많이 출연을 했었는데 활동도 하고, 근데 이제 90년대 말 2000년대 되면서 되게 심해졌다고 하더라고요.
안타깝긴 해.
그러네요. 그 활기찬 배우가.
이 배우는.
그렇죠. 뭐 이게 되게 롱런할 줄 알았는데 몸이 아파서. 저기 알리가 걸린 것도 파킨슨 아닌가?
그쵸?
맞아요.
알리도. 예.
모하메드 알리?
막 이렇게 떨면서 막 나오고 그랬었잖아요.
응.
백투더 퓨처는 시간여행이라는 소재이긴 한데 그 시간여행의 재미있는 요소를 상당히 많이 보여준 것 같아요. 그래서 과거로 돌아가서 바꾸니까 현재가 너무 좋아져.
응? 그쵸?
근데 악의 무리가 또 가서 또 바꿔.
그럴까?
<laughs> 그것도 현재가 암울해져.
예. 그쵸.
그걸 또 피하려고 또 하다 보니까 진짜 그거하고는 더 먼 그 과거인 서부시대로 가는데 서부시대의 문제는 뭐냐면 기름도 없어.
음,
이 드로리안을 몰 수 있는 <laughs> 방법이 없어.
그래서 기차를 이용하지.
그렇죠.
근데 박사가 또 그거를 무슨 다른 장치를 이용, 기차라는 장치를 이용해서
기차.
엄청난 스케일로.
또 <laughs> 속도를 막 내고.
1편에서도 과거로 갔는데 그때 그 뭐 12기가 와트가 필요하다는 거야.
<clears throat> 전기.
우리 보통 이런 게 뭐 100와트 뭐 이러잖아. 60와트. 전구가 30와트 이런데. 그래서 30년 전에 그게 안 되니까 번개를 <laughs> 이용하는 거지.
그렇죠. 번개가 떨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1편이 되게 탁월한 대본이 뭐냐면 그런 얘기들이 되게 잘 썼어. 그래가지고 그 처음에 보면 시계탑에 언제 번개를
그 시계탑 얘기?
번개가 떨어졌다.
맞아서 그거를 모금하잖아.
그걸 이제 알죠. 그렇죠.
살리자. 근데 그래서 언제 번개가 치는지 아는 거야.
번개 떨어진다. 예.
그것도 여자친구가 자기 전화번호를 적어주는 그 기계 이제 그 시계 살리기 위한 건데 그 안에 몇 월 며칠 날 몇 시에 번개가 친 것까지 다 나와.
그렇죠.
그치. 그래서 뭐 그 직전까지 막 Zemeckis 영화답게 막 박진감 있게 플러그가 막 빠지고 <laughs> 그걸 박사가 꽂고 막 그러죠.
꽂으면서 바로 그 전기가 쫙 연결이 되죠.
근데 진짜로 그랬으면 박사는 그 순간에 다 타버렸을 거야.
그렇죠. 어유 죽죠.
<laughs> 예.
번개인데.
근데 그냥 만화 같지.
그 얘기가 있더라고요. 번개를 맞을 확률도 굉장히 적은데 번개를 맞았을 때 사람이 살 수 있는 방법은 번개가 들어와서 몸 밖으로 빠져나가야 된대요.
음. 음. 음.
몸 밖으로.
한 곳이 터져야 된대.
그렇죠.
음.
그래서 한 곳이 터지는데 보통 막 엉덩이, 막 이런 쪽으로 터지는 경우, 예, 그런 쪽으로 터진다고 그러더라고요.
발바닥.
오, 그래?
그래야 산대요.
그래야 산대요. 그 전기가 빠져나가야지.
그게, 예, 터져서, 예.
그거는 우리 한전에 그 고압전선 타는 그런 수리하시는 분들도 그런 사고를 당하면 어느 한 부분에서 화상을 확 입어야 산다고 그러는 얘기 있어요.
아, 그렇구나.
이제
근데 그런 번개를 뭐 몇 번씩 맞고 이런 사람들이 있더라고. 왜 해외 토픽 보면 번개 맞은 사람 또 맞고 또 맞고 막 그러더라고.
그치.
그걸 재수없는 사람은 계속
진짜. 아니 봐.
차라리 그분은 로또를 하시.
1편에서는 또 좋은 게 그 음악이 좋죠.
예.
그 중간에 이제 연주하는 게 기타 치는 게 조니 비
Johnny B. Goode.
예.
굿이고 이 마이클 제이 폭스 마티가 락 밴드에서 기타 치는 애야.
그쵸. 예.
고등학생인데
예.
스쿨 밴드라는 친구죠.
스쿨 밴드에서. 근데 얘가 기타를 되게 막 이렇게 플레이하는 거 보면 약간 그 옛날 반 헬렌이라고 있어요. 반 헬렌. 반 헬렌 스타일로 막 기타를 쳐. 되게 80년대 헤비메탈이 중흥기니까. 근데 이제 옛날로 돌아가서 그 <laughs> 댄스 파티에서
무슨 학교 공연에서, 예, 댄스 파티에서 처음에는 되게 흥겹게 연주를 하다가 갑자기 그 스타일로 쫙 넘어가니까 사람들이 다 놀라서 이렇게 춤추다가 말고 이렇게
그렇죠.
갑자기 기타 솔로를 막 하죠.
쳐다보잖아요.
막 이빨로 뜯고.
예, 이빨 뜯고 뒤집어져갖고 땅을 막 등으로 기잖아요.
근데 그 조니 비 굿 연주하다가 이게 조니 비 굿이 원래 척 베리라고 그 유명한 기타리스트죠.
네.
비슷한 Roll Over Beethoven 뭐 이런 했던 기타리스트인데 오리걸음 기타 치고. 근데 그 중간에 보면은 그 마티가 이 조니 비 굿을 막 연주하고 있으니까 전화를 하지.
누군가 전화를 하지.
거기 마빈이라고.
왜냐면 그 사람이 손을 다쳐서 연주를 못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래서 마빈 땡빵으로 내가 그 기타를 치죠.
예. 그쵸.
근데 마빈이 어디론가 막 전화를 해. 그러더니 Hey Chuck! 막 그러는 거야. 나야 나 마빈 베리. <laughs> 그러면서 사촌인 거야.
아, 마빈 벨. 예.
그러니까 전화 받은 사람이 척 베리라는 걸 알 수 있죠.
예.
그래서 척 베리한테 전화를 해서 이게 새로운 사운드다.
아,
너
그런 부분이.
들어봐야 된다.
새로운 사운드 공부하고 있잖니? 막 그러면서 전화기를 갖다 대요.
예.
그런 재밌는 디테일이 있어요.
Zemeckis 영화에 그런 디테일들이 있네요.
디테일들이 있어요.
그 포레스트 검프에 나오잖아요.
포레스트 검프. <laughs>
아, 그러네요.
포레스트 검프 춤추는 거 보고 그거 그 엘비스 프레슬리가 흉내내는 장면 나오잖아요.
그렇죠. 엘비스 프레슬리 춤추는, 예, 맞아요.
그렇죠. 이거를 이 모티브를 완전히 뻥튀기 한 게 포레스트 검프죠.
네.
그렇죠. <laughs>
음악을 좋아하나 봐요.
뭐 음악 그리고 이 주제가 Power of Love. 굉장히 잘 만드는 락 팝송인데 휴이 루이스 앤 더 뉴스라고 휴이 루이스 앤 더 뉴스라는 밴드가 부른 건데 보면 처음에 마티가 그 학교 무슨 밴드 오디션 같은 걸 보잖아.
네.
네.
떨어지지
네.
네.
단번에 너무 시끄럽다고.
네.
근데 거기 심사위원 보는 게 휴이 루이스야.
아, 그래요?
<laughs> 그러니까
그렇게 확성기 들고 그만하라고 너무 시끄럽다고 얘기한 사람이?
메가폰 들고 얘기하는 게 휴이 루이스예요. 아주 신나는 그런 락 음악인데 팝송처럼 만들어서 예,
그것도 재밌는 디테일이네.
그러네요.
그거는 이제 뭐 음악 좋아하는 사람들은 알았죠.
1편의 주제가 지금 나오고 있죠? 1편의 주제가인 Power of Love. 난 이 노래 지금 들어도 되게 좋아.
네, 좋아요.
처음 그 기타 인트로도 좋고.
네, 신나고 좋아요.
그리고 이 휴이 루이스가 노래 되게 잘하잖아. 근데 거기서 이제 카메오로 심사위원으로 나와서 애를 너 너무 시끄러워 그러면서 한 방에 떨어뜨려 버리지.
학교 선생님.
<laughs> 지네도 시끄러우면서. 예, 그런 디테일들이 좀 있어요. 뭐 Zemeckis가 이런 감각적으로 이런 영화들을 아주 라이트하고 재밌게 만드는 스타일인데, Zemeckis 영화들 뭐 좋아해? 다 뭐 포레스트 검프 좋아하나?
저는 포레스트 검프가 제일 좋고요. 폴라 익스프레스도 좋아했어요.
폴라 익스프레스?
네.
그치.
근데 폴라 익스프레스가 다 좋은데 이게 이렇게 그 CG가 굉장히 발전하면서 사람이랑 굉장히 유사해졌잖아요. 진짜 실사랑. 근데 무슨 그런 그 전문 용어가 있던데 무슨 효과라고 하던데 이게 굉장히 유사하지만 약간 다르잖아요.
그치.
거기서 느끼는 혐오감 같은 게 있대요.
내가 베오울프 보면서 약간 느꼈어.
예. 그래서 폴라 익스프레스가 그런 어떤 그런 혐오감에 대한 대표적인 영화다라는 리뷰를 어디서 본 기억이 있네요.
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폴라 익스프레스는 정말 정말 환상적이었어요. 저는 그걸 본 당시에.
그렇죠. 환상적이죠.
예.
Zemeckis가 좀 그런 식으로 좀 평가를 많이 받아요.
음, 음.
효과주의.
효과주의.
그러니까 이 사람은 비주얼 이펙트 지상주의다. 너무. 그래서 왜 포레스트 검프 같은 되게 휴먼 드라마에서도 보면은 CG 같은 거 굉장히 많이 나와. 그 옛날 그림이랑 합성하고
아, 그럼.
음.
네, 그죠.
막 그런 게 많이 나오죠.
그리고 탁구 치는 것도 그렇고.
그치. 다리를 아예 없앤 걸 그 CG로 만들어서 나오고.
예.
게리 시니즈 다리가 없는 장면.
음, 음,
예.
그래서 사람들이 Zemeckis는 너무 기술이랑 효과주의로 흐른다라고 좀 비판을 많이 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그 얼마 전에 플라이트라는 영화 최근작 있죠.
예, 플라이트 있어요. 예.
플라이트는 그런 거 없이
그것도. 예.
음.
아주 그냥 다뤘잖아. 아주.
그리고 그것도 그런 게 없었잖아요. 캐스터웨이. 예,
캐스터웨이도 있었고.
캐스터웨이.
캐스터웨이도.
음.
예.
아니, 꼭 그렇게 보기는 어려운 감독이에요.
그러니까 그런데 너무 근데 이 사람은 좀 그런 거에 대한 꿈이 있는 것 같아.
굉장히 예, 연출 잘하는 감독이고
그러니까 3D, 왜냐면 이 사람 영화는 다시 나중에 다 3D로 또 다 개봉하고 막 그랬거든.
예.
그러니까 3D를 좀 그쪽으로 가야 된다고 보는, 어떻게 보면 뭐 선각자일 수도 있겠죠. 지금 우리 시대에서. 그러니까 이 사람, 이런 사람들 때문에 영화가 발전하는 것 같아요. 아무튼 예.
하여튼 저는 예, 3D는 돈을 좀 더 받았다는 거에 저는 불만이었었어요.
<laughs> 그 얘기 많지 뭐.
<laughs>
안경값을 받았네 말았네 뭐 이러면서.
아, 나 안경 쓰고 보면 너무 짜쳐 그거.
어?
좀 받아도 되는데, 아니 뭐 이건 제 개인적인 뭐 취향의 뭐 문제입니다.
그 안경 주지도 않으면서 돈 받았다고. 음.
근데 저는 확실히 3D로 보는 것보다 같은 영화 그냥 2D로 보는 게 훨씬 더 디테일들을 볼 수가 있고 그리고 감동도 더 크게 느낄 수 있어서 저 같은 경우는 훨씬 더 저는 선호해요. 이번에 그래비티?
네,
그래비티.
그래비티 아직 못 봤는데
다 봤어요.
아, 그래요?
3D로, 그러니까 3D로 보는 게
오.
쟤는 보라는 영화를 안 보고 또. 야, 그래비티 나도 보고 싶은데 같이 보지.
이거 보세요. 그거는.
아니, 되게 재밌대요. 재밌다는데
그거 우리 현재편에 들어올 영화 아닌가?
맞아요.
그렇죠. 현재편에 들어올 영화.
들어올 만한 영화예요. 근데 이게 딱 아주 현대 지금 영화라서 우리가 나중에 무슨 뭐 트리뷴이나 이런 좀 할 때 한 번 더.
그래서 시간이 허락된다면 이것도 2D랑 3D랑 한번 비교해서 보고 싶어요. 제가 갖고 있던 이 생각이 그냥 선입견에 불과했는지.
폴라 익스프레스?
아니, 그래비티?
아, 그러니까 예, 그래비티를 2D랑 3D로 보면서 한번 비교를 해보고 싶다는 거죠.
아, 그래비티?
제가 어떤 데서 더 큰 감동을 느끼는지.
이번 거는 3D를 먼저 보라고 얘기하고 싶은데, 왜냐하면 그 공간에 대한 감각이 2D하고는 좀 달라요.
예. 네. 예.
아, 너 3D로 봤어?
응.
아, 혼자?
공간이니까.
누구랑 봤니?
우주 공간에서 혼자 봤어.
혼자 봤다고? 진짜? 야, 극장에 혼자 가나?
우주 공간에서 그 느낄 수 있는 그 감각을
용기 있는 놈.
저도 혼자 자주 가요.
혼자 볼 수 있는 영화예요. 혼자 볼 때 아무 신경 안 쓰고 좋지 뭘. 팝콘 마음대로 먹고, 콜라 뺏길 일도 없고.
맞아요.
맞아요.
<laughs> 그죠? <laughs>
야, 너
혼자 볼 때 좋은 점은요.
응.
배고프냐?
너 저번에 우리 설국열차 본다고 오라 그랬더니 안 오고.
혼자 볼 때 좋은,
설문차도 혼자 봤어요. <laughs>
아니, 혼자 볼 때 좋은 점은 혼자 볼 때 또 혼자 보는 사람들이 있어요.
제가 인천에 살아서 그래.
응.
네. 그 주변을 둘러보면 혼자 이렇게 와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응.
그래서 뭔가 이 시간, 이 순간을 나와 비슷한 공감대가 형성이 되는 사람들이 보여요.
그래요?
네.
나는 그 사람들하고 눈도 안 맞추려고 그러는데. 나 속으로 막 그러지. 쟤도 엄청나게 친구 없나 보다.
나는 혼자 가서 영화 보면서 그런 생각 가끔 하거든.
그렇죠.
사람들이 날 loser로 볼 것 같다는 <laughs> 느낌 좀
어.
나는 재수할 때 혼자 영화 진짜 많이 봤어.
있고.
음.
그때 본 영화들로 무영보 하는 것 같아. <laughs> 공부 안 하고 영화 보러 다녔지. 영화 보고.
아무튼 예.
네.
자, 백 투 더 퓨처는 결국 미래로의 귀환? 제목이 그래요. 미래로의 귀환.
제목이 아주 멋있죠. Back to the Future. 미래로 돌아간다.
미래로의.
이게 이 말이 참 되게 철학적이고, 뭐 테레비 개그맨들이 뭐 벽돌 go future 뭐 이런 것도 만들고 그랬잖아.
네.
<laughs> 그리고 이거가 이 Back to the Future 이 시간 여행의 아주 대명사처럼 돼버렸죠, 영화가. 예.
그리고 과연 시간 여행할 때에 이루어질 수 있을 만한 상황들을 거의 다 설명했다. 이런 것도 될 수 있어요.
그렇죠. 그리고 그 뒤에 나오는 수많은 시간 여행 영화들한테 아주 깔끔한 textbook이 된 것 같아. 좀 뭐 그래서 시간 여행이 되게 심각해지기도 하고, 그 뭐 시간 여행자의 아내라든가 뭐 Safety Not Guaranteed라는 영화도 있죠.
그런 좀 심각한 <laughs> 시간 여행 영화들이 있었죠. 타임머신이라는 영화도 다시 만들었고.
아, 시간 여행자의 아내 그것도 되게 재밌게 봤다.
예.
여하튼 백투 더 퓨처는 마이클 제이 폭스가 아주 좋은 자기 청춘의 모습을 다 보여줬지만 마이클 제이 폭스는 결국 파킨슨 병 걸려서 참 어렵게 살고 있다. 그런 영화예요. <laughs> 그렇게 정리하고요. 자, 이번에는 4위로 갈까요?
The second was set to strike at John himself.
막무가내 신체 공격 영화 list up. 무슨 영화를 보겠다고 탑10.